안녕하세요. 베리굿카의 서근용 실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실 아주 귀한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대한민국 넘버원 미니밴, 자, 신형 카니발 KA4 모델 준비했고요. 자, 2023년, 2022년 등록한, 자, 신차 보증기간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자, 이 차의 또 최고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자, 옵션이 빠진 거 하나 없이, 자, 완전 풀옵션이 적용이 되어져 있는, 거기에 완전 무사고라는 그런 이력을 가지고 있는, 거기에 디젤 특유의 진동이나 소음 싫은 분들은 자, 가솔린 엔진이 가지고 있는, 정말 정숙성 최고의 카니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는 정말 귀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는 카니발 차량이고요. 자, 신차 보증기간 많이 남아있고, 자, 신차 금액이 무려 4,800만 원 정도 가는 아주 비싼 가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천만 원 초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넘버원 미니밴, 오늘도 좋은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빠르게 선택하셔서 이 풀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귀한 카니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판매하는 카니발 차량 내외관 오늘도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보실 차량 기아자동차의 가장 좋은, 대한민국 최고에서 가장 좋은 미니밴 신형 카니발 KA4 모델, 2023년 형식 2022년 등록한, 자, 9인승 시그니처 완전 풀 옵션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의 신차 금액은 무려 4,800만 원 좀 빠집니다. 추가 옵션이 다 들어가져 있고요. 정확히 4,700 몇십만 원 정도 가는 건데 4,800만 원에서 약간 빠지는 그런 신차 금액을 가지고 있고, 더 이상 늘 수 없는 그런 완전 풀 옵션의 사양이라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23년 형식에 2022년 등록한 아직 신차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져 있는 차량이고, 9인승 시그니처 완전 풀 옵션 사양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전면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60버에 9543 베리굿카 실매물, 제가 직접 보유하고 매입한 차량으로서, 자, 실매물, 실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면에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위아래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밑에 안개등도 LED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부분은 이제 상영등 켰을 때 들어오는 부분이고, 자, 23년 형식, 자, 신형 기아 마크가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에는 자, around view 카메라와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져 있는 옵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릴에 이렇게 포인트 있게 이렇게 또 꾸며 놓으신 거를 보실 수 있고요. 자, 측면 쪽 보여드리면, 자, 인기 좋은 흰색 바디에, 자, 밑으로 보시면 이제 사이드 스텝을 또 추가적으로 장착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자, 측면부 보면, 자, 정말 깨끗하죠. 자, 광택과 실내 클리닝 모두 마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9인치, 자, 시그니처에 들어가져 있는 이 스타일팩 추가하는 요런 휠까지도 자, 모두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카니발의 옵션은 굉장히 어려운 옵션들이 많은데, 자, 추가적으로 제가 들어간 옵션은 제가 그 자막에 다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에도 around view 카메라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에도 보시면 휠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 보여드리면 이 보시죠? 카니발 KA4 신형 모델이고 시그니처라는 그런 3.5에서 옵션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 보여드리면, 자, 이 카니발에는 전동 트렁크가 거의 완전 필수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차량은 이제 9인승 차량이고요. 위쪽 보시면 이제 듀얼 선루프까지 옵션으로 추가가 되어져 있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클리닝 모두 완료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시트 배열은 자, 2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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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4열 쪽에 마지막 4열 쪽이 이 안쪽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조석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석 쪽 보여드리면, 자, 조석도 굉장히 깨끗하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이드 스텝이 조석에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어린이나 어르신들 타시기에 굉장히 편리한 유효기능, 요것도 이제 다루시려면 한 35, 40만 정도 하는데 사이드 스텝도 추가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석 쪽 보시면 이제 휠 깨끗하고요. 마찬가지로 양쪽 앞뒤리 모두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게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썬팅지도 약간의 그 반사 필름이 시공이 됐기 때문에 최고급 썬팅이 시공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추가가 되어져 있는지 또 영상으로 다 보겠습니다.
자, 실내를 보여드리면, 자, 이 흰색 바디에 가장 잘 어울리는 내장, 자, 코튼 베이지가 선택이 되어져 있는 아주 너무나 예쁘고 흰색이 잘 어울리는 그런 인테리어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그니처 옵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메모리 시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이 도어 트림에 이 ambient 조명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크렐 사운드조차도 이 스피커도 자, 옵션으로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기본이었는데 자, 이 크렐 사운드도 옵션이 추가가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트 사용감 보여드리면 자, 5만 킬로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만큼 시트 컨디션, 최고의 시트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 기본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쪽 옵션 보여드리면 이 부분은 이제 그 자동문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 뒷자리 전동 트렁크, 이 도어 잠그는 버튼, 차선 이탈, 조명 높낮이, 미끄럼 방지 옵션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쪽 들어가서 53,000km를 주행했습니다. 보시면 자, 53,000km를 주행했기 때문에 연식에 비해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카니발이 이제 큰 차량이기 때문에 자, 이런 뭐 All New G80이나 K9에 들어가져 있는 이런 이 모니터링 핏까지, 자, 안전사행 이런 기본적인 옵션까지 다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옵션까지 다 추가가 되어 있다고, 다 추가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옵션 좀 보여드리면, 이쪽 보여드리면 이제 이 옵션이 추가가 돼야 반자율 주행 가능한 옵션, 그리고 이 핸들 사용감은 5만 킬로대를 운행했지만 자, 컨디션, 자, 최고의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져 있는 카니발 차량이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면 자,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around view, 카니발에는 이 필수인 이런 옵션까지 다 기본적으로 다 채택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패드, 그 다음에 이 다이얼식 기어 노브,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사이드 브레이크, 그 다음에 양쪽 통풍 시트 기본 적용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23년형에는 보시면 파킹 어시스트 기능, 이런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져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카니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 이 인테리어 소재도 최고급 소재, 이런 우드 그레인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로 보시면 자, 이 다시방 컨디션 보여드리면, 자, 그냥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솔라가드의 최고급 썬팅지가 전면에 또 시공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 시트 사용감은 그냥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위쪽 보여드리면 듀얼 선루프 옵션을 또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아 커넥티드 이용하실 수 있는 버튼, 그 다음에 이 듀얼 선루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 SOS 버튼, 양쪽 자동문 버튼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지털 룸미러 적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상태 굉장히 깨끗한 상태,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자, 2열 쪽 보여드리면, 자, 이쪽도 보시면 전동입니다. 보시면 2열 시트도 옵션을 추가를 했기 때문에 이 등받이 부분이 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ISOFIX 기능 2열, 3열까지 추가적으로 다 기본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열 시트 사용감은 그냥 뭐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정말 좋은 옵션, 아이들 키우기 정말 좋은 옵션이죠. 자, 보시면 듀얼 모니터, 보시면 이제 듀얼 모니터를 추가를 했기 때문에 자, 독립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듀얼 모니터도 이렇게 옵션으로 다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밑으로 보시면 220S 인버터, 그 다음에 컵홀더, C타입 충전기는 굉장히 많습니다. 2열, 2, 3열 쪽에까지 이 C타입 충전기가 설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2열 쪽 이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가족용으로 쓰시기, 패밀리카로 쓰시기 정말 최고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2열, 3열 쪽까지 이 수동 커튼 보시면 이 장거리 갈 때 겨울, 이 여름에는 필수 옵션인 이런 수동 커튼도 기본적으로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패밀리카로 정말 최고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열 시트 공간 보면 자, 굉장히 넓죠. 어른이 타셔도 그렇게 좁다 생각이 안 드실 정도로, 뭐 물론 뭐 키가 크신 분들은 좁겠지만 보통 제가 한번 앉아보면 자, 이 정도 legroom은 됩니다. 그래서 타시기 3열 쪽도 불편하신 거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군데군데 이런 3열 시트까지 자, C타입 충전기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 가실 때, 스마트폰 충전하실 때 그런 편의 사양인 이런 옵션까지 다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옵션이 정말 비싼데 2열 쪽 모니터 들어가져 있는 카니발 이 옵션 정말 중고차에서는 이제 뽑기 어려운 옵션의 차량인데요. 자, 그만큼 완전 풀 옵션이 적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카니발 중에 완전 풀 옵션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오늘 만나보실 차량 기아자동차의 대한민국 최고의 넘버원 미니밴 카니발 KA4 신형 모델이고요. 자, 이 차의 스펙을 말씀을 다시 드리면 2023년식 2022년 등록한 신차 보증 기간이 남아있고 거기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자, 주행거리도 짧고 추가 옵션이 빠진 거 하나 없이 완전 풀옵션이 적용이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사이드 스텝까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신차 금액이 거의 4,800만 원에서 조금 빠지는 그런 신차 금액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9인승의 장점은 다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전비 절세할 수 있는 그런 혜택, 세제 혜택, 그리고 사업자 있는 분들은 부가세를 또 환급받을 수 있죠. 그리고 이 장거리 가실 때 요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버스 정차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게 또 최고의 장점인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판매 금액, 제목란에 판매 금액 잘 나와 있습니다. 판매 금액 확인하셔서 정말 귀한 풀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카니발, 거기에 잔진동, 특유의 디젤 특유의 잔진동이나 소음 싫어하신 분들은 정말 최고의 선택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치고요. 다음 편에도 또 좋은 차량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베리굿카의 서근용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